시작하겠습니다. 전체 일어서 보겠습니다. 하늘 부모님과 참 부모님께 경배. 바로 오홈 오홈. 끝. 가정예배 오.
천일국 주인 우리 가정은 참사랑을 중심하고 매일 주체적 천상세계와 내상적 지상세계의 통일을 향해 점진적 발전을 촉진할 것을 맹세하나이다. 천일국 주인 우리 가정은 참사랑을 중심하고 하늘 부모님과 참 부모님의 대신 가정으로서 천일을 움직이는 가정이 되어 하늘의 축복을 주변에 연결시키는 가정을 완성할 것을 맹세하나이다.
하늘 부모님, 하늘 부모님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천진 참부모님의 사랑을 전, 사랑의 전통을 이어받아 효자 충신 성제 도리 다하는 효자 윤지원이 되겠습니다. 이 모든 말씀 축복 가정 이세 윤지원의 이름으로 보고 드립니다.
아주
말씀으로 하시겠습니다.
원 그날 독립만세를 외쳤던 한 여인. 그날은 절기상 봄으로 접어든 삼월의 첫날이었지만 새벽이면 찬서리가 내릴 정도로 아직 추위가 남아 있습니다.
남편이 새벽 새벽 되는 낯이 돌아오자 여인의, 여인은 딸, 딸아이를 안고 함께 아침밥을 먹었습니다.
어, 여인은 고개를 돌려 사랑스러운 딸을 그, 극히 바라보았습니다. 그리고 미소를 지으며 딸, 지었습니다. 딸에게 그 미소를 세상의 가장 아름다운 미소였습니다.
그리고 그 후 백 년 하늘이 예비하신 평화의 어머니 독생녀의 인류 구원을 향한 섭리의 발자취는 온 지구촌에 펼쳐지고 있습니다.
친구들 안녕하세요.
안녕.
선생님 이름은 문정애 선생님이에요. 이 세상에는 볼 수도 없고 만져볼 수도 없지만 분명히 존재하는 것들이 있어요. 뭐가 있을까요?
참 부모님께서는 지난 이공이공 축성회 및 이공이칠 출정식에서 우리의 갈 길은 하늘 부모님께서 박수치는 그 순간까지 최선을 다하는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성화절까지 육 개월간이 사생 결단의 시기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늘 부모님, 사랑 없는 천진 참부모님, 천일국 팔 년 천력 삼월 육일 한날을 허락하여 주시고 귀한 성일을 맞이하여서 가정예배 한 시간을 갖게 허락하여 주신 사랑 앞에 진실로 감사드립니다. 윤지원, 윤지훈이 건강하게 잘 자랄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며 하늘 부모님의 사랑이 충만하는 모습되게 허락하여 주셨기를 진실로 바라고 또 원합나이다. 모든 말씀 축복 중심 가정겸 내음으로 보고드리고 축원하사옵나이다. 아주.
아주
사랑합니다.
쭈쭈
하늘 부모님과 참 부모님께 경배! 바로! 먼저 형한테
감사합니다.
가정예배 드려보시니까 어떻습니까?
아, 저희 가정은 항상 교회 가면은 따로따로 어, 다른 장소에서 예배를 드려야 됐었는데 이번에 가정에서 다 같이 모여서 한자리에서 기도하고 찬양하고 어, 헌금도 하고 그렇게 예배를 드릴 수 있어서 정말 행복했습니다.
하시면서 어려운 점은 없었습니까?
어, 장소가 가정 자기 집이다 보니까 아이들이 약간 긴장감도 떨어지고 집중력도 떨어지고 그런 부분이 어떻게 지도를 해야 되는지 음, 그런 부분이 어려웠습니다.
앞으로 또 어떻게 하고 싶습니까?
제 가정은 아직 아이들이 어리니까 어, 아이들이 적극적으로 흥미를 가지고 아, 가정 예배가 정말 좋구나, 예배 드리는데 행복하구나, 그런 느낌을 느낄 수 있는 예배로 만들고 싶고 조금 더 아이들이 주도적으로 이끌어갈 수 있는 그런 예배를 만들고 싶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사랑해요.